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안녕하세요. 맛집을 향해 달려가는 남자, 또순대 애덤티비입니다. 순대 먹은 지 삼 일이나 지났기 때문에 오랜만에 순대 먹으러 가볼까 합니다. 아바이 왕순대입니다. 가게 앞 옆에 몇 대 정도는 주차 가능합니다. 본점이라 맛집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전기 휴무 체크하시고 들어가 봅니다. 안에는 테이블이 아주 많습니다. 웨이팅 걱정은 없을 듯 합니다. 가게 냄새도 없는 게 너무 좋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순댓국이 아니라 순대탕입니다. 다양하게 시켜봅니다. 기본 찬이 나왔습니다. 가짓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뎅인가요? 이런 것도 나옵니다. 부족한 건 셀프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위생이 아주 좋습니다. 모듬순대가 가장 먼저 나옵니다. 뜨끈하게 먹음직스럽게 담겨서 나옵니다. 고기도 큼직합니다. 그리고 바로 국물이 나옵니다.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부추 필요하시면 부추 넣어 드시면 돼요.
모듬 순대를 시키면 이렇게 국물을 따로 주신다고 합니다. 아이랑 같이 올 때 밥 말아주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요, 저요, 저요! 이렇게 마음속으로 큰 소리로 외쳐봅니다. 소문에 여기는 얼큰이탕이 맛집이라 전부 이걸 먹습니다. 어김없이 단호히 자기가 먹는다고 합니다. 전 오늘도 애덤TV 촬영을 위해 다른 걸 시킵니다. 제발 내 것이 더 맛있어라. 간절히 기도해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얼큰이탕부터 보겠습니다. 처음 딱 본 순간 긴가민가 했습니다. 지금까지 봤던 특 사이즈보다 뚝배기가 작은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일반 사이즈 뚝배기인데 넘칠 듯 건더기가 푸짐한 것도 아닙니다. 혹시 깊이가 다른 건가 싶었는데 그것도 여하튼 그렇습니다. 안에는 순대, 머릿고기, 곱창, 내장이 다양합니다.
중간에 떡도 들어있습니다. 그대로 순댓국, 아니 순대탕도 보겠습니다. 예전에 순댓국은 밥이 말아져서 나왔는데 삼십 년 전부터 이곳은 국이랑 밥을 따로 줘서 탕이라고 하시더군요. 그건 따로 국밥이라고 흔히들 말하지 않나요? 여하튼 탕이라는 표현은 신선합니다. 역시 안에는 다양한 부위와 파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뽀얀 고기들이 입맛을 아주 자극합니다. 그대로 국물 먹어봅니다. 아주 순하고 말끔한 국물입니다. 간을 맞춰야겠습니다. 오늘은 라이트하게 한번 먹어봅니다. 부추 까먹을 뻔했습니다. 먹어보면 구수하니 좋습니다. 앞에 얼큰이도 한번 국물만 먹어봅니다. 간절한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얼큰이가 훨씬 더 맛있습니다. 잊고 있던 모듬순대도 다시 봅니다. 퀄리티가 두툼하니 진짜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주문할 때 허파 부위는 빼고 주문하였습니다. 허파는 물컹한 식감과 중간에 가끔 질긴 부분도 있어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바이 순대는 돼지의 대창을 이용하여 찹쌀, 각종 채소, 선지 등을 넣고 만든 순대라 부드럽고 씹히는 식감이 좋아 맛있습니다. 고기도 잡내 없고 좋습니다. 새우젓이랑 양파 같이. 그리고 남자에게 좋은 마늘. 이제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오늘도 술이 생각났을 텐데 국물이 소주가 확 땡기는 맛은 아니었습니다. 얼큰이탕을 먹었다면 못 참았을 것 같습니다. 담백하니 그냥 속이 편안한 그런 맛이었습니다. 아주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맛과 밑반찬들까지 만족감이 상당합니다. 얼큰이탕은 진짜 매력적인 맛입니다. 적당히 칼칼한 매운맛과 감칠맛이 상당합니다. 간도 거의 맞춰져서 나오는데 밥이랑 말아 먹기에도 좋습니다. 여기 오면 그냥 무조건 이거 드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여기 살짝 아쉬운 점은 특인데 양이 좀 아쉽습니다. 다른 가게 일반보다 아주 살짝 많은 느낌? 일반 먹는 느낌이 강합니다. 막판에 오이가 있는 걸 늦게 알았습니다. 새콤하니 맛 좋습니다.
게다가 마지막에 초장의 존재를 알았습니다. 아바이 순대만큼은 초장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데 말이죠. 미리 초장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이제 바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애덤티비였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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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